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 큰 건 바라지 맙시다. 중요한 건 토지를 백 평 정도만 잘 사놓으면, 또는 백오십 평 정도만 잘 사놓으면 우리는 이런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게 한 백이십 평에다 지은 겁니다. 그랬을 때 돈이 많이 있어야 되느냐, 저렴할 때 샀다면 오천만 원만 갖고도 충분히 살 수가 있었던 그런 정도의 예, 토지들입니다. 아주 옛날에 샀으면 오천만 원도 아니죠. 어, 한 뭐 이삼천만 원이면 사고도 남았을 땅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이런 기회가 오겠느냐? 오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지금 우리가 이 주변을 보면 지금 도청 소재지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도시들이 엄청 큰 건물들이 막 들어오고, 또 조선소가 들어오면서 이런 도시로 쑥떡 하니까 변한 거예요. 그랬을 때 높은 걸 바라지 말고, 자, 이렇게 스타벅스가 들어와 있네요. 우리는 조그마한 이렇게, 에? 에, 백오십 평만 살아도 이런 거 임대를 놓게 되면 이번 생에는 임대만 놓고 임대료만 받아도 평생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럼 이거의 근간은 뭐냐? 조선소 하나예요. 우리가 복잡한 게 아니라 조선소가 들어올 때 그 직원이나 또는 그 가족이나 먹고 살 상인들이 필요로 할 토지를 저렴할 때 한 사, 오천만 원, 삼, 사천, 사, 오천만 원 갖고도 반드시 삼십만 원 간다 그러면 백 평, 이백 평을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희망을 놓지 마시고 소액 가지고 반드시 크게 꿈꾸지 마시고, 어, 백 평, 이백 평, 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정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될 토지를 하나만 사놓는다면 여러분 반드시 건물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돈이 많아야 되는 게 아니라 방법을 아는 거예요. 세종시가 들어왔을 때도 폭등했고, 삼성전자가 평택에 들어왔을 때도 폭등했고, 우리는 저기 무안의 도청 소재지가 와도 폭등하고, 지금 현대 사무중공업이 영암에 와도 지금 거기가 폭등하고, 대불산단이 와도 폭등하고, 폭등 폭등하는 데가 아무데나가 아니라 월급쟁이가 생기는 대기업 주변에만 이런 일이 있습니다. 또는 행정도시 세종시처럼 여기 도청 소재지가 옮긴 남악처럼 무안이죠. 이런 시골에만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소액으로 여러분한테 반드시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이 기회를 잘 활용하는 여러분이 될 것을 확신하면서 절대 꿈을 놓지 말고 이번 생에 여러분이 빠른 시간 내에 건물주 되고 빨리 부자 될 수 있는 이런 개발지의 토지 투자법을 박관식이와 함께 연구하고 공부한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큰 건물주로 거듭난다. 여러분, 요즘 조선소가 잘 됩니다. 한화가 어, 대우조선을 인수했고 지금 에스티엑스가 부도났었는데 현대하고 한화가 그걸 인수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만큼 조선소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런 때 이 주변에 새로 생기는 여의도만한 조선소가 생기는데 그 주변에 제가 가봤더니 이삼십만 원, 삼사십만 원에 노른자위를 살 수 있는 그런 아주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때 여러분 어, 망설이지 말고 전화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박관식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건물주가 됩시다. 소액으로 이번 생에 천국에서 삽시다. 남들은 저런 건물주로 천국에서 사는데 우리는 이래도 가난하지 않습니까? 우리 함께 부자 되는 여러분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함께 머리 맞대고 부자 됩시다.